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 토지공장 전문 TV입니다. 오늘은 초소형 공장 하나 소개해드립니다. 생산 녹지 지역에 이종근린생활시설로 등록된 곳으로 현재 임대차 중인 건물로 4월 이후 입주 가능합니다. 화성시 봉담읍 당하리에 위치해 있어 국도, 고속도로 진출 수월하며 조용한 지역에 위치해 있는 매물입니다. 최근 43번 국도가 6차선으로 확장공사 마무리되었으며 봉담, 정남간 왕복 2차선 도로 개통으로 국도, 고속도로 접근성이 한층 높아져 수원 방향 출퇴근 및 물류이동 여건이 더욱 좋아졌습니다. 부지 면적 도로 포함 246평의 건물은 아담한 46.6평으로 오폐 수직 수관이 연결되어 식품 제조 공장으로 활용도 좋아 보입니다. 층고 7m의 전력 5kW로 상수도 사용 중입니다. 영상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 현 임대 중으로 4월 2일 이후 입주 가능하며 국도 확장과 왕복 2차로 개통으로 인해 주변 시세 상승 효과까지 기대되는 매물로 작지만 향후 투자가치 좋은 매물로 매매 가격은 7억 원입니다. 미래 투자가치가 기대되는 매물로 궁금하신 사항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 중개 토지공장 전문TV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